자녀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 왜 어쨌든 학교에 가서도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음. 네.
뭐, 뭐 누구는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음식을 먹기도 하고 또 회장님 자녀도 있고 뭐 이렇, 이렇지 않겠습니까?
네. 네.
아무래도 좀 차이가
그렇죠. 왜냐면은 공무원 부부들도 서초에 들어가고 강남에 들어오시거든요. 월급 우리가 다 알잖아요. 뻔하잖아요. 부모님이 조금씩 결혼할 때 도와주는 거. 어. 그러니까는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근데 된다고 생각하시면 어쨌든 뭐 일반 기업 월급쟁이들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건데, 신포도처럼, 여우의 신포도처럼 나는 안 돼. 거기는 어, 그런 사람들만 사는 거야. 이렇게 자꾸 본인이 그거를 경계를 짓는다는 거를 그걸 잘 메타인지가 안 되시나 보더라고요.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 부분을 조금 제삼자 입장에서, 그리고 본인 주변 사람들 말고 본인 맘 많은 사람들은 뭐 뻔하지 뭐. 그죠? 전혀 다른 부자들하고 얘기를 나눠봐요. 친척분들 중에서 부자분들 있잖아요. 얘기 나눠보면 뭔가 달라요. 그 다른 점을 찾아내야죠. 공통점도 많죠. 부자든 가난하든 한국 사람이고. 그죠? 예, 그런데 같은 회사 다니고 같은 고등학교 나왔고 같은 삼성전자 들어갔어. 월급도 같아. 그죠? 근데 누구는 강남에 살고 누구는 비강남에 사는데 그게 고착화됐어. 그 이유가 뭐겠냐고요. 그 사람 마인드죠. 소득은 똑같아요. 예, 부모님이 안 도와주는 것도 똑같아요. 그랬을 때 이 사람은 돈을 모아서 우선순위에서, 어, 정확하게 얘기하면 우선순위겠죠. 자기 우선순위에서 신용카드 자르고 해외여행 안 나가서 돈을 어떻게든 모아서 전세로라도 버티다가 폭락했을 기회가 왔을 때 강남에 들어간 사람하고, 왜? 강남 원래 원주민이어서 부모님이 강남에서 나고 자랐었어. 출신지가. 그죠? 이 사람은 지방분이셔서 그냥 경기도의 넓은 평수 사십 평에서 애 둘 키우면서 사는 게 고착화되신 분하고, 그 시작점은 같았지만 갈라지는 게 포인트지. 원래 강남에서 천억대 부자 회장님 손주들 자녀분들하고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게 백 명 중에서 오십 명이 그러신 분들이고, 나머지 오십 명 중에서 또 반 정도가 이제 전문직이고, 음. 이 나머지 이십오, 백 명 중에서 이십오 명의 일반 월급쟁이들이, 공무원들이 어떻게 강남에 들어왔나, 어떻게 최상급지인 해운대에 들어갔나, 어떻게 광주에서 최상급지인 봉선동에 들어갔나, 뭐 대구에서 수성구에 들어갔나, 그거를 공부하는 게 우리 포인트 아닌가요? 그래서 그 부분을 공부해서 그분들의 삶의 만족도, 교통환경, 학군 좋은 데 핵심지에 들어가신 거잖아요, 다.
맞습니다.
그거랑 첫 번째. 두 번째, 재산 크기. 물론 하급지 살면서 투자를 많이 해서 어, 재산이 똑같을 수 있어요. 그죠? 똑같거나 뭐 여기가 조금 많거나 적거나 그게 무슨 의미겠어요, 나중 돼서. 그죠? 이 사람은 십억이고 이 사람은 십오억이고 이십억이고 그게 무슨 의미예요? 이십억, 저 사람은 이십억이니까 나도 이십일억 돼야 돼. 그거 자체가 돈에 집중하는 삶이죠. 자기 삶에 집중하는 삶이 아니라. 그러니까 그거 자체가 좀 가여운 인생이 되는 거죠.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돈에 집중하다 보니까 수익률, 무피 투자 막 이런 거에 집중해서 그 칼럼들을 지금도 놔뒀어요. 저도 돈에 미쳤었던 시절이 있었으니까, 수익률에 미쳤었던 시절이 있었으니까. 그래서 그 칼럼들도 지금 그대로 있어요. 그래서 수강생분들한테도 손필사하고 저도 이랬었어요. 그런데 이렇게 바뀐 게 뭐 애기 때문에 그런 것 수도 있고, 결혼하면서 이제 그 주변 인프라의 삶, 우리 옆집 사람들의 퀄리티, 우리 애가 만나는 유치원, 초등학교의 옆집 짝꿍의 가정 환경, 이런 것들이 제 삶, 우리 아들의 삶, 우리 가문의 삶에 전체적으로 영향을 미치니까 좀 이게 깊숙이 생각해야 해야 돼요.
음.
사서 팔아서 돈을 버-, 번다는 그런 거지 마인드부터 버리셔야 돼요.
그럼 그 결정적으로 생각을 좀 바꾸게 되신 계기가 자녀입니까?
어, 자녀가 크죠.
아.
자녀가 크죠. 그래서 미혼들은 이 감정 라인을 이해를 못해요. 아기가 딱 태어난 순간 딱 받으면 그 생각이 들어요. 아, 내 인생은 끝났네. 이제 앞으로 얘를 위해서 살아, 살아가야 되는구나. 그렇죠. 어제 봄방학을 시작했어요. 아주 그냥 온 집안을 뛰어다니고 있어요, 지금.
<laughs> 아, 조, 조금 개인적인 거 여쭤봐도 됩니까?
어, 예.
불편하시면 대답 안 하셔도 됩니다. 어, 개, 그, 결혼을 조금 늦게
예, 예, 아까 전에 그분하고 비슷하게 했어요. 마흔둘?
하셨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제 사십 대 이제 거의 바라보고 있으니까 뭐 늦게 하신 이유나 특별한 뭐 어떤 이유가 개인적인 좀 사정이 있으신 건지 해서.
예, 예. 아, 예, 예. 어, 어, 사정이 있었어요. 저희 할머님이 아프셔갖고 제가 병간호를 한 육 년 했습니다.
네.
회사 관두고.
아, 아니 근데
친할머님을. 왜냐면 누님 두 분이 있었는데 그 전에 누님 두 분은 이제 어머님이 아프셔서 그때 병간호를 계속 돌아가시면서 하셨고, 예.
네.
저밖에 없었어요. 아, 저희 아버님이 먼저 돌아가셨고 어머님 돌아가시고 그다음 할머니가 돌아가셨어요.
아,
상주 세 번 했습니다.
아,
육아보다는 그래도 견딜만 하더라. 육아는 더 힘들어요. 이등병 있잖아요. 예, 일병, 일병 이거 두 줄. 세상 풍파를 많이 겪었지. 근데도 아들 육아는 더 힘들어요. 그렇습니다.
아, 궁금했습니다, 그게.
예, 예.
그래서 아, 진짜 그,
인기 많았어요, 저. 보시면 알겠지만 키도 크고 막 잘생기고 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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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성한테요? 아, 이성한테?
그럼 누구한테?
아, 아, 저 수강생, 아, 수강생한테 강사로서 인기가 많았다는 줄 알고, 아, 갑자기, 갑자기 인기 많았다고 하시길래, 아, 나 좀 먹혔다.
동성한테? <laughs> 아니, 그땐 강의 안 할 때죠. <laughs> 아, 예전이니까. 어. 예, 예. 아니죠. 음.
아, 아, <laughs>
그렇죠. 인기 많았죠. 아주 힘들었어요. 그래서 막 살을 찌웠죠.
아, 일부러.
응, 그냥 일을 못 하겠더라고. <laughs> 그러다가 요즘 조금 다이어트 지금 사 개월 동안 어, 방울토마토 네 박스 먹었, 아니, 네 박스 먹었, 사십 박스 먹었네, 사십 박스. 아, 누가 그러더라고, 지난번에. 후랭이님은 얼굴이 이만한데 왜 쏘쿨님은 이렇게 해갖고. 그래서, 아우, 다이어트가 고통스러워. 그랬더니 화면을 보고 있는 제가 더 고통스러워요, 쏘쿨님.
아니, 체격이 다르지 않습니까? 정권 바뀌면 강남부터 때려잡지 않을까요?
네. 때려잡죠.
그럼 풀대출 받고 종부세 두드려 맞으면 좀, 아, 이거 너무 좀 힘든데요.
근데 실거주는 버틸만 해요.
괜찮을까요?
왜냐면 오 년만 기다리면, 정확하게 사 년만 기다리면 좋은 세상이 기다리고 있잖아요.
음.
근데 반대로 오른쪽 정권에 이명박 정권 때, 박근혜 정권, 정권 때 안 올랐어요.
네.
초보자들이 착각하는 게 왼쪽 정권에서 폭락할 거다, 오른쪽 정권에서 오를 거다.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쭉 이십오 년 동안 지켜보니까 그 전에도 선배들이 계속 그러더라고요. 이 부동산 오래 되신 선배들이 <clears throat> 아니야, 니들이 반대로 생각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뉴스 기자들이 잘 모르잖아. 그래서 그럴까 그랬더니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요. 이번에 윤석열 정권 때도 전국적으로는 안 올랐잖아요. 강남만 이렇게 미친 듯이 올랐죠. 그죠? 강남 삼 구만 미친 듯이 올랐잖아요. 그죠?
성동구까지만 딱 하고 멈췄습니다.
성동구도 거래가 잘 됐나요?
네.
음, 몰라요, 강북은. 안 궁금해요.
<laughs> 아니, 아니 성동구도 강북이고 용산도 강북인데 마포도 있고 짱짱한 애들 많습니다.
몰라요.
강북에도.
아, 그냥 얘기했잖아요. 강북에 한계가 있다. 강북에 한계가 있어요. 다 학군이 약해요. 학군이랄 게 없죠. 아세요. 이거는 육아, 저기, 학령기 부모님들은 아실 거예요. 애들, 유일하게 강북에서 학군이 좋은 데가 중계동이죠.
중계동도 있는데. 네.
거기 외에는 지금 학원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목동도 있습니다.
목동이 좋죠. 그러니까는 대치동 다음에 목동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인천이 이제 공무원분들이시거나 인천 공항 쪽, 그리고 송도 쪽에 왜 좋은 대기업들 많이 들어갔잖아요. 바이오. 그쪽 분들은 강남에서 출퇴근을 도저히 안 되겠다 그러면 저는 목동을 추천드립니다. 목동을 그닥 좋아하진 않지만 재건축이 너무 오래 걸리죠. 그리고 동네 자체가 그 안은 되게 좋아요. 근데 조금만 벗어나면 신월동, 음, 신월동 외국인들 많이 살죠. 그리고 아래 이 호선 기지창, 위에는 한강이 막고 있고 염창동이 막고 있고 오른쪽은 안양천 영등포 공장지대. 그래서 목동이 이렇게 딱 가두리예요. 확장을 못하죠. 재건축 되기 전까지는 굉장히 힘들 것 같고.
그래서 희소성이 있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서쪽에서는 희소성이 있죠. 그러니까 강남 외에 서쪽에서 대안은 목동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목, 서쪽이 직장이신 분들은 저는 어쩔 수 없이 목동을 추천드립니다. 목동이 제일이라고.
음.
목동, 목동. 십오 년 전에도 재건축한다 그러더니 아직도 그대로 목동. 올해는 아닌 것 같아요. 내년쯤?
왜, 왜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 거기가 항공소음이 조금. 롯데타워가 지어지면서 이게 항로가 바뀌었어요.
맞습니다.
서울공항이.
맞습니다.
그래서 올림픽 훼미리타운 쪽으로 그 위로 그냥 바로 지나.
들려요?
네, 원래는 저쪽으로 돌았는데 이쪽으로 바로 이렇게 돼갖고 소음이 조금 많아졌어요, 최근에. 그래서 그게 다시 바뀔 여지는 있겠지만 거기가 이제 또 재건축을 노리잖아요.
네.
동네는 되게 좋아요. 어, 동강 가격도 굉장히 좋고, 아, 아시아 선수촌, 그리고 올림픽 선수촌, 그 다음에 올림픽 훼미리, 이렇게 세 개가 딱 잡고 있었는데 구 호선이 이 위로 뚫렸단 말이에요. 아시아 선수촌하고 올림픽 선수촌으로. 그러면서 이제 올해가 조금 소외됐죠.
음.
그러면서 그 구 호선을 기점으로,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에 롯데타워가 완공이 되면서 그게 조금 밀린 것 같아요.
음.
어, 이쪽 구 호선과 롯데타워 때문에 항로가 변경되면서. 그럼 또 이제 올림픽 공원이나 올림픽 선수촌 쪽으로도 비행기가 지나가잖아요. 근데 거기 높게 지나가다가 이제 서울공항이 야탑 쪽에 있잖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내려가는 길이 거기 올림픽 회밀이 그쪽 옆으로 이렇게 내려가더라고요.
내려오니까.
그래서 올림픽 공원에서 이렇게 보면 높아서 소리가 안 들려요. 그냥 지나가는 것만 보여요.
어.
근데 이제 가락시장에서 이제 회 먹고 있으면 <laughs> 이제 비행기가 추락을 해요.
음.
가락시장 쪽으로. 어, 왜 추락해? 왜 추락해? 왜 추락해? 어, 올림픽 회밀이 지나도 이렇게 하는데 거기에 착륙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착륙을 하는 거야. 이렇게 착륙을 하대? 자세한 공항 관계자분들은 댓글을 좀 자, 달아주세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직선 항로가 이제 곡선 항로로 바뀌어서 이제 운전하시는 비행 기장들도 힘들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요. 재건축, 그래서 예를 들면 가장 직접적으로 타격이 이제 고층으로 못 짓죠. 삼십 층, 사십 층. 뭐 지금 한강변에는 지금 뭐 기부 체납 좀 땅 하면서 도로나 학교, 공원 기부 체납하면서 막 육십 층 저, 저, 져버리잖아요. 그렇게 안 되죠. 그래서 그런 좀 안 좋은 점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서울 재건축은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전체적으로요?
네.
전체적으로는 돈은 돼요. 돈은 되는데 아파트가 좋아졌다고 해서 아파트가 좋아졌다고 해서 그 동네가 좋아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 동네가 좋은 낡은 아파트를 들어가서 구십 년대, 팔십 년대는 재건축이라 또 비싸요. 구십 년대 들어가서 특올쓰리 인테리어를 지난번에 우리 촬영한 것처럼 인테리어 해서 좋은 입지에 살다가 뭐 한 이십 년, 삼십 년 뒤에 재건축되면은 덤이라서 좋고, 아니어도 그냥 우리 집은 인테리어 잘 돼 있고 주차만 좀 불편하고 동네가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고 그런 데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재건축은 저는 몸테크는 반대 입장입니다.
아.
예, 반대 입장입니다.